일대 불타는 트롯맨이 된 손태진이 우승 소감을 밝혔다. 손태진은 팔 일 아직도 아니 벙벙한 게 꿈같고 실감이 잘 나지 않는다 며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우승 소감을 밝혔다. 손태진은 막상 마음을 먹고 지원했지만 넘어야 할 산은 높기만 했다. 매 미션마다 너무나 유명한 곡임에도 저에겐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선곡들을 마주하며 저만의 색깔로 어떻게 노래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고민하며 지샌 시간들이었다며 피디님들, 작가님들, 대표단님들의 조언과 위로 없이는, 그리고 주변 분들의 아낌없는 응원 없이는 지금 이 글을 쓰는 저도 없었을 것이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손태진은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이 귀한 상의 주인공은 단지 저뿐 아니라 불타는 트롯맨 무대를 간절하게 진심 담아 노래하며 달려온 모든 출연자들을 위한 상이라 생각된다며 앞으로 여러분이 가수 손태진을 기대해 주시는 만큼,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무대들을 위해 더 고민하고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어 결승에 함께 올랐던 에녹, 신성, 김중연, 민수현, 공훈, 박민수 등을 언급하며 불타는 트롯맨에 함께 달려준 모든 참가자들에게도 모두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 다양한 방법으로 저를 끝까지 믿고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과 믿음을 보여드려야 할 더 많은 대중분들 위해 늘 겸손한 자세와 마음으로 활동하겠다. 앞으로도 트롯맨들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속 키워주세요 라고 거듭 감사 인사를 전했다. 손태진은 지난 칠 일 방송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 육억의 주인공이 됐다. 손태진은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첫 시즌에 우승한 데 이어 불타는 트롯맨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다. 손태진은 감사한 마음만 가득 드는 것 같다. 여기까지 저 혼자였다면 불가능했을 거다. 제작진 분들께 감사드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아낌없이 조언해주신 연예인 대표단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제가 배운 게 훨씬 많다. 함께한 출연진에게도 감사드린다고 뜨거운 눈물을 쏟았다. 손태진은 초중고를 모두 싱가포르에서 다녔는데 고등학교 시절 교양 필수 과목으로 음악이나 미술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어요. 저는 음악을 조금 더 잘하는 편이어서 노래하게 됐죠. 라고 했다. 그리고 가끔은 대학교 교수님들이 고등학교에 와서 합창을 지휘하신 뒤에 항상 저를 불러 너는 음악을 해야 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했어요. 라고 하기도 했다. 또한 그래도 음악에 대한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호텔리어를 양성하는 대학교에 합격까지 했어요. 주변에서는 계속 음악을 권유했고요. 라기도 했다. 이어서 대학교까진 정해진 와중에 계속 마음이 흔들려 한국에 들어왔는데 마침 서울대학교에서 외국인 특별 전형으로 성악과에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때 갑자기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크게 들었던 것 같아요. 단기간에 집중해서 수시를 준비했고 성악과에 입학하게 됐죠. 라고 했다. 손태진이 팝페라 가수가 된 계기는 대학생 때부터 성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항상 아쉬웠던 게 있었어요. 해외에서는 이탈리아나 프랑스어 등 외국 문화가 많이 담긴 클래식 곡의 가사를 굉장히 의미 있게 받아들여요. 라고 했다. 손태진은 성악가 겸 크로스오버 가수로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후 동대학원 생활과 유엔젤 보이스 그룹 활동을 병행하던 중 이천십육 년 제이티비씨 팬텀싱어에 참가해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 베이스로 최종 우승하며 이름을 알렸다. 포르테 디 콰트로는 당시 결승 일 차전에서 결성한 팀으로 손태진은 팬텀싱어 종영 이후 정식 데뷔, 그룹 활동과 더불어 이천십팔 년 첫 솔로 싱글 잠든 그대를 발표하며 솔로 데뷔, 특유의 부드러운 저음의 목소리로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리고 물론 한국에도 가곡이 있지만 관객들이 느끼는 감동은 해외보단 덜한 것 같았어요. 가장 크게 느꼈던 계기가 우리가 아는 하이마트 센티미터 송이에요. 다른 아리아는 몰라도 그 노래만 부르면 다들 알아며 고개를 끄덕이죠. 대중과 이런 공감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만큼 클래식이 많이 알려져야 한다고 생각했고 음악적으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팝페라를 시작하게 됐어요. 라고 말했다. 손태진은 그렇게 이천십팔 년 삼월 디지털 싱글 잠든 그대를 시작으로 오르골, 깊어지네, 오늘 등 싱글과 이피 앨범을 발표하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손태진은 여러 방송과 라디오 방송을 통해 활약하고 있다. 손태진은 특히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복면가왕에 참가해 삼 라운드까지 진출하기도 했고 불후의 명곡, 열린음악회, 올탔구나 등에 출연해 다시 한번 대중의 주목을 받기도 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은 결승 일 차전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던 황영웅이 빠진 톱 칠 위 결승 이 차전을 벌였다. 이 위는 신성, 삼 위는 민수현, 사 위는 김중연, 오 위는 박민수, 육 위는 공훈, 칠 위는 에녹이 차지했다. 우승을 차지한 손태진은 남진의 상사화를 부르며 심사위원들의 기립박수를 받았다. 손태진은 성악가 출신으로 가수 심수봉의 외조카란 사실이 알려지며 화제가 되기도 했다. 손태진에게는 경연 단계마다 누적된 최종 상금 육억 이천만 원이 주어졌다. 심수봉과 손태진은 가까운 친척 관계이다. 심수봉이 손태진 엄마의 친동생으로 손태진의 이모 할머니가 된다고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방송을 통해 알려진 바가 있으며 앞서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이 한가위 대기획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에서 포르테 디 콰트로와의 무대를 마친 심수봉은 손태진을 소개하며 처음 노래를 했던 매력적인 저음의 주인공이 저하고 집안 친척이다. 태진이 할머니가 저의 언니다. 라고 밝힌 적이 있다. 이어 심수봉은 손태진이 나를 할머니라고 부른다. 어디 가서 그러지 말아줘라고 했었다 고 하며 미소를 지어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에 손태진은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조모님이라고 한다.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답했습니다. 손태진 역시 이천십구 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직접 심수봉을 이모 할머니라고 밝힌 적이 있는데 이후 한 인터뷰에서는 다음과 같이 밝히기도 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우리 가족과 음악은 늘 함께 있었다. 친가가 노래 쪽으로 특출난 핏줄이고 외가도 어머니의 자매분들이 다 피아노를 쳤다. 아버지도 어렸을 때부터 음반 모으는 걸 좋아했다. 라고 했다. 또한 아직도 이십 년 넘은 고가 스피커를 가지고 계실 정도다. 어렸을 때부터 계속 음악을 들은 덕분에 적어도 음치는 아니지 않았나 싶다. 라고 하기도 했으며 내가 해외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몰랐다. 이모 할머니의 노래가 노래방에 있네? 라고 생각하는 수준이었다. 나중에 가수로서 엄청난 분이라는 걸 알게 됐다. 지금도 정정하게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존경스럽다. 라고 했다. 그리고 이어서 범접할 수 없는 분인데 어렸을 때 너무 편하게만 생각했던 것 같다. 워낙 젊으셔서 할머니라고 부르는 걸 안 좋아한다. 조모님이라고 하라더라. 밴드분들과 같이 모여 날 위해 응원했다는 말도 들었는데 감사할 따름이다. 라고도 했다. 손태진은 올해 나이 삼십오 세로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이며 현재 여자친구 유무에 대해서도 알려진 바가 없다. 손태진의 현재 소속사는 아트앤아티스트와 미스틱스 둘이 소속이다. 손태진 학력은 서울대학교 성악과 서울대학교 대학원 성악과를 수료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손태진은 키가 백팔십육 센티미터에 장신의 몸무게는 칠십칠 킬로그램이며 종교는 개신교이다. 성악가 손태진의 나이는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이십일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육 세이다. 다음은 손태진이 남긴 글 전문. 안녕하세요, 손태진입니다. 아직도 아니 벙벙한 게 꿈 같고 실감이 잘 나지 않습니다. 처음 예선 볼 때가 문득 기억이 납니다. 막상 마음을 먹고 지원했지만 넘어야 할 산은 높기만 했습니다. 매 미션마다 너무나 유명한 곡임에도 저에겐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선곡들을 마주하며 저만의 색깔로 어떻게 노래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고민하며 지샌 시간들이었습니다. 피디님들, 작가님들, 대표단님들의 조언과 위로 없이는, 그리고 주변 분들의 아낌없는 응원 없이는 지금 이 글을 쓰는 저도 없었을 거예요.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이 귀한 상의 주인공은 단지 저뿐 아니라 불타는 트롯맨 무대를 간절하게 진심 담아 노래하며 달려온 모든 출연자들을 위한 상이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가수 손태진을 기대해 주시는 만큼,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무대들을 위해 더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결승에 함께한 에녹형, 신성형, 종현이, 수현이, 공훈이, 민수 모두 너무너무 고생했고 실력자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고 의지가 많이 되어주어 고맙다는 말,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는 말 전하며 불타는 트롯맨에 함께 달려준 모든 참가자들에게도 모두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투표로, 댓글로, 티비로 다양한 방법으로 저를 끝까지 믿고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과 믿음을 보여드려야 할 더 많은 대중분들 위해 늘 겸손한 자세와 마음으로 활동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트롯맨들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속 키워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